벌레가 남긴 진액이 레코드판이 되고 지금 우리가 타는 자동차 부품이 되었다면 믿으시겠어요? 놀랍게도 인류가 만든 최초의 플라스틱은 자연에서 나무와 벌레가 흘려낸 액체에서 시작됐습니다. 고대 사람들은 나무에서 흐르던 끈적한 물질을 수지, 슈지라 불렀어요. 말 그대로 나무의 지방, 굳으면 단단해지고 열을 가하면 말랑해지고 무언가를 붙이고 감싸고 형태를 갖출 수 있는 이상하고도 유용한 물질이었죠. 이의 수지는 문명을 지탱하는 재료가 되었고 우리는 거기서 플라스틱의 가능성을 엿보기 시작합니다. 인도 태국의 락벌레가 나무에 남긴 진액은 정제되면 셀락이라는 수지가 되었습니다. 이 셀락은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 전화기, 전축, 레코드판, 손톱 광택제에 쓰였죠. 고무나무의 유즙 라텍스는 유연하고 탄성이 있어 장갑, 고무줄, 타이어로 탄생했고 소나무에서 흘러나온 송진, 로진은 끈적임을 이용해 잉크, 접착제, 활에 마찰력을 더하는 데 쓰였습니다. 말레이시아의 팔라키움 나무에서 나온 검은 수지, 구타페르카는 전신선 해저 케이블의 절연재가 되었고 치과 재료, 지팡이, 골프공으로도 활용됐죠. 하지만 이 모든 자연 수지에는 열에 약하고 충격에 깨지며 수급이 불안정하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자연의 수지를 관찰하고 구조를 분석해 더 강하고 더 오래가며 원하는 물성을 설계할 수 있는 합성 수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 년 레오 베이클랜드는 페놀과 포름알데히드를 반응시켜 베이클라이트라는 인류 최초의 열경화성 플라스틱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라텍스를 모방한 합성 고무, 로진의 점착력을 계승한 폴리아크릴레이트, 구타페르카를 대체한 피브이씨까지 플라스틱은 수지의 진화체가 되어 자동차, 가전, 의료, 건축, 생활 속 모든 재료가 되었죠. 우리는 종종 플라스틱을 인간이 인공적으로 만든 결과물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자연을 관찰하고 따라하고 결국 넘어서려 한 오랜 모방과 응용의 결과입니다.